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지금 이스라엘과 레바논과의 전쟁이 지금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자, 사상자가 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 이십 년간에 발생한 세계 모든 지역에서의 전쟁을 종합적으로 볼 때 이번 그 이스라엘이 레바논에 퍼부은 공격에 의한 이 사상자가 최고 많다. 굉장히 참 어떻든 간에 이유가 어떻든 불행한 것이죠. 그만큼 요즘 전쟁이 일어나면요, 그야말로 이제 그 더군다나 이스라엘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전쟁으로 확산될 수 있다. 예, 이거를 우리가 이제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전쟁이 일어날 경우는 지금 북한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배우는 게 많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국가가 핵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 국가를 때릴 때 엄청난 이점이 있다. 다만 우리하고 레바논은 다르죠. 왜? 우리는 우리 자체의 핵무기는 없지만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무기, 우리가 이제 이 핵 일체형 억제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이 우리 핵우산은 이제 완벽하게 지금 이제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이 김정은이가 상황 판단을 오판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오판하지 않도록 우리 국방당국에서는 철저히 대북 경계, 그리고 대북 경고, 이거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아닌가. 자, 그래서요, 요 레바논 사태를 갖다가 이번 시간에는요, 조금 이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국내 정치권으로 넘어와서는 이제 두 가지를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재명이가 말이죠, 선거를 통해서 심판하기가 어려우면, 예, 그러니까 미리, 그러니까 이제 윤 대통령과 관련해서요, 일종의 탄핵 압박을 가하고 있는, 탄핵 선동을 가하고 있는 발언을 해서 난리가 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선거를 뭐 이제 제대로 이제 보통적으로 이제 그냥 그런 대로 이제 하면 선거 때까지 기다리지만은 선거를 못 기다릴 정도가 되면 소중에 끌어내려야 한다. 아주 망언, 막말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대대적으로 이제 반박을 하고 나섰고, 예, 이게 이제 좀 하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예, 바로 뭐냐. 이 지금 이재명이 이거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해서 선동질을 한 거 아니겠어요? 자, 문재인이가 또 진짜 사고가 났어요. 문재인의 딸이 음주운전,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운전으로 오늘 새벽에 이태원 해밀턴 호텔 앞에서 사고를 냈습니다. 자, 이게 물론 이제 뭐, 어, 교통사고 난 걸 갖다가 뭐 잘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게 다 지은 죄가 있어서 온 것이 아니냐. 예, 뭐라고 그랬어요? 문재인 딸이 나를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이렇게 나를 밟으려고 하는 걸 아니냐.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강력히 반박을 해온 인간이 바로 문다혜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이러다 보니까 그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한 것이 이게 법의 법치주의를 반, 반항한 것이고, 그야말로 이제 이, 이 뻔뻔스러운 것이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제 죄를 지은 것이잖아요. 자, 그 죄의 대가를 이 교통사고로 받은 것이 아니냐. 미안한 얘기지만 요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게 문재인이가 현직 있을 때 얼마나 아, 지금 음주운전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시를 했는지 요게 이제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예. 자, 그래서 이게 자기 아버지는요, 음주운전은 살인행위라고 했거든요. 그 살인행위를 문다혜가 한 거예요. 야, 참 이게 역사의 참 아이러니가 아니냐. 그래서 죄 짓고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조국이가 시민, 그러니까 이제 서울대학교 교수할 때 내놨던 당시 여권을 상대해서 퍼부었던 에스엔에스의 공격. 이게 전부 지가 똑같은 일을 저지르고 똑같은 일을 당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의 망언 그것, 예, 그리고 이제 문재인의 딸 사고, 교, 운전, 어, 그러니까 음주운전 사고가 되겠죠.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 이화영 녹취록이 이제 오늘 하루, 하루 종일, 내일 또 모레도 계속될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지금 이화영 마침 이 항소심 재판이 시월 십칠일 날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내주 화요일 날 시월 팔일 날에는 이화영이가 아니라 이재명의 재판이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화영의 녹취록은 일파만파로 파장이 커지고 있다. 이런 말씀은 이제 누차 들었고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다 아실 텐데, 이번 시간에는요, 다시 한번 신진우 부장판사가 지금 이제 딱, 딱 당면한 현안이 뭡니까? 이재명이가 이 재판부 재배당을 신청했잖아요. 요거 박살내는 것이죠, 한마디로. 자, 그래서 신진우 부장판사가 요거는 기각한다. 이런 그 의견이 압도적으로 검찰 그리고 법원 안팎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화영 녹취록과 관련해서 엄용수 비서실장이 아주 똑똑한 것 같아요. 이번에 탄핵 청문회 여기에서 지금 권순일의 재판 로비, 예, 그러죠. 그리고 이, 어, 이 권순일의 이제 그 권순일에 대한, 대한 재판 로비 요 실상을 아주 단단하게 폭로해 버렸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일파만파로 지금 제일 크게 변디고 있는 상황이 아니냐. 자, 그래서요, 어, 지금 이제 이 그 이화영 이 녹취록의 파문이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권순일에 대해서는 로비를 했고, 그 다음에 이해찬에 대해서는 뇌물을 줬다. 예, 요거가 제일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면요, 제가 이제 앞방송에서 간략하게는 말씀드렸는데, 지금 오늘 조선일보의 이 박정훈 논설실장의 칼럼이 아주 좋아요. 이놈의 민주당 때문에 대한민국이 중국과의 경쟁력에서, 산업 경쟁력에서 대부분 다 뒤지는 상태로 빠지고 있다. 요런 지적을 했어요. 자, 그래서 국가 전략적인 측면에서 이 민주당의 그런 일종의 이거 국익증진에 앞장서야 할 정당이요, 국익을 해치고 있어요. 예, 이거 반국가 세력이나 마찬가지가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요, 여러분들께 이제 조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해 드리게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이번요, 이스라엘의 레바논 공격과 관련해서 우선요, 그러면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렇게 사상 최악의 그런, 예, 최고의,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최고의 전적을 올린 것이고, 레바논 입장에서는 최고의 모욕을 당한 것이죠. 참패를 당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러분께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느 정도냐. 아, 지금 이제 미국 외신들 일제히 보도하는 내용을 보면은요, 지난달 중순부터 이달까지, 이날까지 세 주, 삼 주간에 걸쳐서 어, 이스라엘이 이제 공습을 가했는데 사망한 사람이 천사백 명 이상, 부상자는 칠천오백 명에 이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망자 중에서는 아동이 백이십칠 명, 그리고 지난달 이십삼 일에는 하루에만 아동 오십여 명, 여성 구십사 명을 포함해서 최소 하루에만 오백오십팔 명이 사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국의 분쟁 감시단체인 에어워즈가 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요, 레바논에서 일어난 이번 폭격은 지난 이십 년간 가자지구를 제외한 전 세계에서 벌어진 이 공, 공습 중에서 가장 격렬한 공습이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과 동맹들의 공습은 지난 이십 년간 일어난 적이 없는 수준과 강도로 이어지고 있고, 이것은 극히 이례적이다. 그래서요, 이스라엘군은요, 지난 구월 이십사일하고 이십오일 이틀간에 걸쳐서 무려 이천 발을 어, 이 동원해서 삼천여 회의 레바논 공격을 수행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공격력이 얼마나 이게 정확하게 갔으면 이 근 이십여 년간에 걸쳐서 일어난 전쟁 중에서 최, 어, 뭐라고 그럴까요? 최고 격렬한 공습이었냐. 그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 정보, 정확한 정보, 이 모사드의 정보력. 그 다음에는요, 아주 확고한 첨단 공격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첨단 공격 무기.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은 그럼 이렇게 사상 최고의 이 격렬한 공습을 하면서 이스라엘은 왜 피해를 별로 안 입었느냐? 바로 요격 방어망이 되겠습니다. 요, 그래서 요 방어망. 그러면 이제 우리의 경우에는요, 우리 교민 구십칠 명이요. 이 사태가 악화되기 직전에 바로 어제죠. 전부 군수송기로 서울로 안전하게, 에, 지금 예, 에, 이 그, 후송 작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포들이요, 굉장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이제 이스라엘과 어, 그다음에 이란의 예, 그 이 군사적인 예, 능력 어떻게 되는지도 간략하게 언급을 해드리게도 드리도록 하겠는데, 이스라엘의 방공망, 이게 이제 여기 잘 글, 글씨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아이언돔이 있고 다윗 돌팔매가 있고요. 엘오 투, 엘오 쓰리, 이게 이제 이스라엘 그러니까 다, 다, 다층 방어망이 되는 겁니다. 예, 네, 네 개 층으로 되어 있어요. 저고도, 아주 저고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고고도에 이르기까지. 예, 그래서 아주 저고도는 이제 아이언돔이, 그리고 이제 중저고도는 예, 데이빗 에, 슬링이, 그 다음에 이제 고고도의 경우에는 엘오 투하고 쓰리가 막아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편할 거예요. 자, 그래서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것은 단거리 로켓, 예, 요것을 요격하는데 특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격 고도는요, 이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낮죠. 이 분홍색. 그 다음에 이제 데이빗 슬링이라고 하는, 예, 데, 데이빗, 데이빗을 갖다가 다윗이라고도 해요. 다윗. 미국 이름 데이빗 있지 않습니까? 다윗, 다윗의 슬링, 다윗의 예, 그, 예, 슬링인데, 요거는요, 요격 고도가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저고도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이 장단, 장단거리 예, 미사일, 또 드론, 이런 것을 요격하는 데 쓰는 것이고요. 엘오 투하고 엘오 쓰리가 있는데, 엘오 투가 요겁니다. 요격 고도가 오십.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고도. 예. 그 다음에 요격 고도가 이제 엘오 쓰리는 고고도 백 킬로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오 쓰리의 경우에는 대기권 밖에서 요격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엘오 투는 대기권 안에서 요격을 하는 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이런 다층 방공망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피해를 줄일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지금 이제 이 이란에서 한 이백 발을 쏘아붙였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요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방공망이 일부 뚫렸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일부 뚫렸다. 그만큼 왜 그러느냐? 이제 이 미사일이 빠른 속도, 초음속 또는 극초음속, 이런 빠른 속도로 한꺼번에 대량으로 날라올 경우에는 다층 방공망으로 백 퍼센트 방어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아이언 돔도요, 방어율이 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십 퍼센트가 뚫려요. 그래서 이게 뚫렸다는 얘기는 완전히 뚫린 것은 아니고 백 퍼센트 요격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스라엘하고 이란의 예, 예, 그 군사력을 비교해 보면 군, 어, 공, 어, 이 세계적인 그 이 평가 기관에 따르면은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한테는 좀 밀린다. 이게 이제, 에, 그, 사, 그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보, 보시듯이 지금 이제 이러한 이 평가는요, 미국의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 파워에서 금년도 군사력을 평가해봤더니 이란은 세계 십사 위, 이스라엘은 십칠 위, 그리고 이집트가 십오 위, 사우디가 이십삼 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군력은, 어, 지금 이스라엘이 좀 앞서는데 나머지는 전반적으로요, 어, 지금 이란이 앞서는 걸로 나와 있어요. 자, 병력 규모, 그 다음에 육군, 공군, 그 다음에 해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군사비 이백사십억 달러. 거기에 비해서 이란의 경우에는 병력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백만 명이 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군, 공군, 그 다음에 해군. 그래서 공군의 경우만 이스라엘이 조금 앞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 어, 이제 군사력까지 비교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 방어망, 다층 방어망의 이 핵심적인, 어, 내용만 요렇게 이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정보력, 그 다음에 공격 능력, 그 다음에 방어 능력, 요것이 삼박자가 지금 이스라엘이 압도적으로 우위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장 강렬한 이 공습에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이 이스라엘 레바논 사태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자, 이번에 첫 번째 뉴스는요, 문재인의 딸이 결국은 교통사고를 냈어요. 어디서 교통사고를 냈느냐? 바로 이태원에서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이태원. 예. 자, 이태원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데잖아요. 그리고 이태원 해밀턴 호텔 인근, 거기 뭐 어마어마하게 술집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 세 시쯤에 사고를 난 거예요. 그러니까 밤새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고를 낸 겁니다. 아니, 아버지의 딸 정도, 아니, 자기 아버지가 전직 대통령 정도가 되면 음주 하나도 안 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아예 음주를 했으면 대리 기사를 불렀어야죠. 이건 가정교육이 잘못된 거예요. 가정교육이. 그래서 세 시에요. 이태원 해밀턴 호텔 앞에서 음주 상태로 본인의 차량이 캐스퍼 차량이에요. 이거를 몰다가 차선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뒤따라오는 택시하고 충돌을 했다고 합니다. 택시기사는 뭐 큰 사고는 없고요. 목이 뻐근할 정도로 좀 경미한 피해를 입은 걸로 돼 있고, 그래서 이제 문다혜를 갖다가 음주 측정했더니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사 퍼센트. 그래서 이제 면허 취소가 영 점 영팔이니까요. 이게 무려 그러면 얼마가 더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하게 그야말로 이제, 어, 어마어마하게 술이 취한 것이죠. 예. 야, 참 이게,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 문다혜 소환이 임박했다. 이런 지금 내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술을 먹어가지고 이게 소환 일정에 차질이 있느냐. 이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일단 검찰 관계자는요, 아직 소환 일정을 확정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연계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자, 내일 오전 중으로 용산경찰서에 나와서 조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 그러니까 이제 집으로 돌려보냈겠죠. 워낙 만취했으니까.
기초조사만 마치고, 이것도 이 아버지가 전직 대통령에 따른 특혜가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문다혜가 얼마나 많은 사고를 가리켰습니까? 이 합격력 가르쳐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이 검찰의 이 압수수색 여부에 대해서 자기를 밟고 가라. 아, 이렇게까지 해서 검찰의 수사에 반발을 하고 나선 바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그 죄가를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지금 뭐냐? 지금 이천십팔 년도 어, 시월, 어, 그러니까 시월 달에요. 그 당시에 이제 문재인이가, 어, 이제 그 이제 이 음주운전 사고가 난 걸 보고요. 부산에서 강력히 지시를 했습니다. 음주운전 사고는 살인행위다. 실수가 아니다. 왜 그렇게 됐느냐? 그 당시 음주운전, 어, 이 사고로 인해서 휴가를 나온 이십 대, 에, 이 그 군대 휴가를 나온 이십 대 젊은 청년이 말이죠. 교통사고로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는데 결국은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청원이 올라왔어요. 국민청원에 대해서 음주운전을 좀 강력하게 처벌해달라. 이십오만 명이 넘는 추천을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수석 보좌관에서 직접 이 청원에 대해서 입장문을 내놓는 겁니다. 음주운전 사고는 실수가 아니다. 실수가 아니라 이거는 살인행위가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위가 되기도 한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엄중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동승자 처벌이라든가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을 강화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실효성이 좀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강한 음주운전 방지 대책을 내놔라. 요렇게 제시를 한 바 있어요. 야, 이게 참 이러니 이게 가정교육이 잘못된 것이죠. 가정교육이 무조건적으로. 예. 자, 문재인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가 한 말로 자기 딸 때문에 개망신을 당하는 요런 사단이 벌어진 거다. 요렇게 이제 결론을 내면 되겠고요. 자, 이 정도로 해서 이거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화영 녹취록, 이, 그, 이 이화영 녹취록, 요 후폭풍이 계속해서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이제 이 검찰 압박, 법원 압박, 그리고 이제 법조계 언론계에서 나오는 얘기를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재명이가 재판부를 재배당해달라. 예, 요렇게 지금 이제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원지법에서는요, 이 부패 사건을 관할하는 형사부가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십일 부하고 십사 부 딱. 그런데 이게 배당이요, 사람이, 그러니까 판사가, 예, 법원장이 요거를 배당한 게 아니라 컴퓨터로 돌려버렸어요. 컴퓨터에 집어넣었더니 이게 우연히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지금 이제 이 문다혜는 죄를 져갖고 이거 교통사고 난 것이 아니냐, 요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이재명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워낙 큰 죄를 졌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거를 부인하고, 어, 부인하는 이런 악질 죄질이 나쁜 인간이기 때문에 컴퓨터마저도 이런 앞, 나쁜 범죄에는 엄중히 다스려야 된다. 그래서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컴퓨터가 넘긴 거 아니냐, 이런 해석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겠어요? 예. 자, 죄가는 지가 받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은 겁이 나는 것이죠. 겁이 나니까 요거를 서울중앙지검으로 빼돌리려다가 이거 기각 처리했어요. 대법원에서. 그러니까 이번에는 재판부 재배당을 어, 신청을 했습니다. 이거 신진우 부장판사가 바보입니까? 이거를 재배당을 하게 오히려 더 이제 자극을 해서 어, 신진우 부장판사의 특성이 뭐예요? 속전속결주의. 예, 그리고 엄, 엄한 예, 중, 중벌을 어, 지금 내리는 요게 특성이잖아요. 그리고 일체 봐주지 않고 원칙대로 딱 하는 거. 요런 신진우 부장판사의 재판관으로서의 이 특성, 요거를 자극했다. 자, 그래서 이 배당도 기각하고 속전속결을 해서 집중심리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더군다나 말이죠. 제일 먼저 지난해 팔월 말에 어, 일 차 공판 준비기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재명 이 변호사들이 재판부의 말을 잘 안 들었어요. 우리 관련 자료도 다 못 읽어봤다. 이러니까 신진우 부장판사가 그때도 경고를 했습니다. 아니, 지금 기소한 지가 두 달이 넘었는데 여태까지 그거를 안 읽어봤다는 겁니까? 반드시 빨리빨리 읽고 나오세요. 이런, 예, 이런 지적을 엄중히 했어요. 이런 걸로 본다면 재판부 재배당 신청에 서울로 옮겨갔다고 해. 그리고 자료는 또 못 읽었다고 그래. 지금요, 신진우한테 찍힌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재명의 이 명운은 어, 신진우 부장판사가 법이 허용할 범위 안에서 지금 법조계에서 나오는 얘기를 보면 한 십오 년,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까지 보고 있고요. 법만 가지고 따진다면 무기징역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재명은 한마디로요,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나니까 판사 경력을 오 년만 해도, 그러니까 변호사 경력을 오 년만 해도 판사로 임명될 수 있게 법원에다가 대선물을 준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판, 이 신진우 부장판사가 무서우니까 법 왜곡죄다 할 때 이제 법 왜곡은 판사도 왜곡할 수 있고 이 검사도 왜곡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본래는 판사까지 묶어서 법 왜곡자로 탄핵도 하고 징계를 할 수 있게 법을 만들다가 막판에 판사는 빼버렸어요. 요렇게 해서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말하자면 읍소를 하고 있는데 신진우 부장판사가 그게 넘어가겠느냐. 그래서 재배당을 기각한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엄용수 비서실장이죠. 김성태 비서실장이 이번에 검사 탄핵 청문회 나와서 제대로 쏘아 붙였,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또 이화영 녹취록에도 나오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엄용수 비서실장이 쏘아 붙인 얘기는, 그래서 이제 요 이제 법사를 갖다가 완전히 휘저어버렸는데 뭐냐? 바로 권순일에 대한 로비 의혹을 확실하게 이 엄용수 비서실장도 밝혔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이해찬에 대한 뇌물 혐의도 엄용수 비서실장이 또 한 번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녹취록에 나오고 있는 비리 의혹들이 전부 다 이 엄용수 비서실장에 의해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된 대목이 된다. 그런 측면에서, 그런 측면에서 요 이, 이화영, 그런 게 항소심, 예, 그리고 이재명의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한 공판 준비기일, 그리고 이어지는 재판. 여기에서는요, 불리한 정도가 아니고 정말 그야말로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완전히 끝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재명이 이 발언, 이게 이제 일파만파로 가지고 있는데, 이재명이가 이제 뭐라고 했냐면은요, 그야말로 이제 끌어내려야 된다. 예, 끌어내려야 된다. 그러면서 지난번 총선을 통해서 어, 경고 사인을 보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경고문을 보내야 되겠다. 그러면서요, 일을 제대로 못하면 혼을 내서 선거에서 바꾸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선거를 기다릴 정도, 어, 기, 선거를 기다릴 정도가 못 될 만큼 심각하다면 도중에라도 끌어내리는 것이 민주주의고 대의정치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엄청 분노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선거판을 갖다가 정쟁의 판으로 지금 몰고 가려고 하는 이 수작이다. 그리고 이거야말로 극언이다. 망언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반헌법적 이 그 망언, 극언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특히 서범수 비서실장까지, 아, 이 사무총장까지 에, 이거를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거 반드시 심판을 받도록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문재인 정부 티비조선에서 단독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 중국한테 꼼짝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중국 방문해서 정담으로 가가지고 혼밥만 하다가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티비조선의 단독 보도를 내용은요, 이 중수를 갖다가 중국에다가 예, 헐값으로 팔아먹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지금 원전을 체코에다가 이제 에, 그 진출하게 되니까 그 예, 헐값으로 넘긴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원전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 원전 냉각조 쓰이는 중수, 이 중수를 갖다가 팔십 톤이나 되는 돈인데 요거를 키로당 오십만, 오만 원, 총 사십억 원에 싸게 팔았다는 겁니다. 요거는요, 이 한국이 중수를 수입했을 가격의 팔분의 일 수준 헐값 판매가 되는 것이죠. 야, 그러니까 이게 아, 탈원전도 장, 가지고 있는 원전 냉각제 이거는 헐값에 팔아먹어. 야, 이거 나라를 갖다가 지금, 야, 그냥말로 나라말을, 나라를 갖다가 이 망하게 하려고 작심한 문재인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예.
자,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요, 우크라이나 격전지에서 북한군 장교 여섯 명하고 여섯 명이 사망하고요, 세 명이 부상을 했다. 이런 보도가 나와서 김정은이가 이제 또 한 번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는 사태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시청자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